최첨단 노이즈 캔슬링 기술이 탑재된 필립스 TAH 칠오공팔 무선 블루투스 헤드셋은 일상 속 소음을 완벽하게 차단하여 몰입감 넘치는 음악 감상과 통화를 경험하게 해줍니다.
Artlist dot i o.
하이브리드 액티브 노이즈 cancelling과 네오디뮴 진동 드라이버가 선사하는 선명한 음질은 사용자들의 큰 호평을 받고 있으며 주변 소리 감지 기능으로 안전성을 높였습니다. 빠른 급속 충전과 핸즈프리 어플 지원으로 편리함도 갖추었으며 생활방수 등급으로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뛰어난 음질과 편리한 조작, 긴 배터리 지속력에 만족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 시장에서 뛰어난 가성비와 성능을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